안녕하세요. 우리집을부탁해TV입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지금 분평동에 나와 있는데요. 일단 입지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고 좀 안쪽으로 좀 진입 좀 해볼까 합니다. 여기 앞에 보이시는 학교가 수곡중학교고요. 주택 쪽에서 이렇게 나오시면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도로가. 그리고 저쪽은 이제 법원 쪽 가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더샵 청주 퍼스트파크 아파트입니다. 세대수가 좀 많다 보니까 이렇게 부분적으로 좀 상가가 좀 입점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여지지만 안 돼 있는 모습도 같이 볼 수 있는데요. 좀 어느 정도 좀 인프라가 좀 구성이 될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아무래도 학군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좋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병행시설들은 이 근방에 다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어느 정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이제 매물지로 가볼 건데요. 이렇게 주택 앞 도로폭입니다. 좀 어느 정도 폭이 좀 넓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도로가 쪽에서 말씀드렸던 아파트는 세대가 1112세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매물지 앞에 다 도달했는데요. 한번 외관을 좀 살짝 살펴보고 안으로 좀 들어가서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주택 앞쪽으로 좀 도착을 했고요. 이렇게 소형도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안쪽에 좀 마당이 보여지는데 그쪽으로 좀 이동 좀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마당 공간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외관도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지가 180.1제곱이고요. 연면적이 79.2제곱, 준공연도가 1993년 지상 1층의 건물입니다. 공부상 주차는 불가능하고요. 이렇게 좀 마당이 있고 뒤쪽에 좀 공간이 있다는 게 좀 장점 같은데요. 이렇게 외관 쪽을 좀 꼼꼼하게 좀 이렇게 좀 보고요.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좀 촬영을 하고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신발장 공간 이렇게 보여지면서 샤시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기존 그대로고요. 도배는 좀 해주신 상태입니다. 이렇게 넓은 거실 쪽 모습이고요. 이쪽 창은 좀 해주셨어요. 자, 그리고 여기가 안방 쪽인데 이렇게 좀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방 한 개 보여드렸고요. 이렇게 방 두 개 보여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 쪽입니다. 주방 쪽 이렇게 보여드렸고, 뒤쪽으로 이렇게 돌면 출입구 쪽이랑 제가 아까 첫 번째 방 그리고 거실 쪽이 좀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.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고요. 여기가 이제 베란다 쪽입니다. 보일러실 겸 이렇게 있는 거죠. 여기 부분도 하나 좀 뭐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. 그래갖고 이제 뭐 배수시설 같은 게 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당 있는 주택이 거의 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마당이 좀 있어도 이렇게 좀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좀 많죠. 그 점을 좀 참고해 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좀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